첫 번째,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 우리가 명제를 이루는 구성을 조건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P라는 조건과 Q라는 조건을 가지고 P이면 Q이다, 가정이면 결론이다. 이런 식으로 명제를 표현한다고 했는데, 자, P와 Q가 각각의 조건들입니다. 이때 어떤 건 충분 조건, 어떤 건 필요 조건이라고 표현을 할 거래. 자, 구분을 한번 해볼 겁니다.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일 때, 기호로 P이면 Q이다가 참이야. 자, 화살표 두 겹이죠. 두 겹으로 나타내면 참이라는 뜻이고요. 쓱 그러면 참이 아니야. 참이 아니니까 거짓이야. 이렇게 보면 되는데, 이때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이렇게 나타냅니다. 자, P이면 Q이다가 참일 때 총 빵 쐈습니다. 근데 얘들아, 지금 총을 누가 쐈니? 자, 총을 P가 딱 쥐고 빵 쏴서 총알이 날아갔지. 네, P는 총을 쐈습니다. 총. 치읓. 충분 조건. 그럼 Q는 총을 맞잖아. 총을 맞으니까 피를 흘려야 돼. 피. 피를 줄줄줄줄 흘려야죠. 네, P. 그래서 Q는 필요 조건입니다. 자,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이렇게 표현을 해요. 필요 충분 조건. P가 Q이다가 참이 되면서 동시에 Q이면 P이다도 참이 될 때, 즉 P이면 Q이다가 서로서로 이런 관계를 나타낼 때, 이런 걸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합니다. 그럼 하나 더 보자. 자, P이면 Q이다가 참이라는 거, P이면 Q이다가 참이라는 건 P라는 진리집합이 Q라는 진리집합 안에 이렇게 포함된 상태입니다. 예, 이럴 때 우리는 P이면 Q이다가 참이야. 그리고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Q는 필요 조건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누가 크니? 큰 집합이 필요 조건이고요. 작은 집합이 충분 조건입니다. 근데 하나 더. 그래서 필요 충분 조건은 P면 Q에다가 서로 만족해야 되지. 우리가 집합으로 표현했을 때 서로 같은 집합이 되는 상태, 이런 걸 우리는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합니다. 자, 진리집합 관계 PQ에서 P가 Q에 포함된 상태이면 P는 충분 조건, Q는 필요 조건이야. 그런데 P와 Q가 완전히 서로 같은 형태, 서로 같은 집합이죠. 이럴 때는 우리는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얘기합니다.